자, 버프 먹은 갈리오 드디어 미드 갈리오를 픽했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죠. 풀 쓰고 점프 뛰어가지고 하면은 나 무조건 죽겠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좋습니다. 따따따따라따따따따따라 빡빡빡빡빡빡빡 Q Go! 이것이 로밍 갈리오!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실화야? 빠생! 우후! 이것이 갈리오 클라스! 3kill 먹었어요. 3kill 먹었어요. 요 한 방으로 가는 거지. 이거? <laughs> 보호막 까졌지? 우후! 신난데. 아, 이걸 이게 안 맞아? 아, 풀 뺐어. 아니, 도와줘야지. 그거를 왜 안 도와주냐, 얘네. 짜증나네. 어?
사고.
어휴. 에이. 이것이 갈리오 플레이. 갈리오 파워 플레이. 오케이. 갈리오 파워 플레이. 텔도 뺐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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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하하, 놀이기구 재밌다. 놀이기구 재밌다. 이것이 갈리오 파워 플레이.
안돼, 내 퍼펙! 아유, 씨. 누구한테, 아. 맵이나 보고 떠드세요. 킬에 미쳐가지고 다 올라가는데 그러고 있네. 나갈 터는 거 봐. <laughs> 응.
내가 대단한 존재이긴 한가 봐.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하, 그나저나 리븐이 문제야. 이거 다 떠나서 리븐이 좀 문제야. 진짜 리븐이 너무 심해. 아, 어떡하지? 그렇지. 이거지. 먹을 수 있나 이거? 찍고 난 집에 가야겠다. 아, 이거 가야겠다. 와드 아직 안 바꿨죠? 와, 와드 빵개 실화야? 하, 시야 점수가 시야 점수 빵점.
거기 자네들 내 뒤에 서게. 움직일 시간이다.
오케이, 됐어. 이득 봤어. 공허 충돌 아무것도 못하죠?
바로 갈리오 파워플레이! 파워플레이! 갈리오 파워플레이! 파워! 파워! 이것이 파워! 이것이 파워! 갈리오 파워! 갈리오 파워플레이!
적을
갈리오 파워플레이! 이것이 갈리오 파워플레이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힘들 것 같은데? 된대. 케이틀린 미쳤나봐. 저게 된대. 그렇지. 안됨. 정확하게 해줘야지. 저 케이틀린 진짜 이상한 애 같아. 좀 약간 이상한, 뭐 진짜 동생이 플레이하나? 동생이 플레이하는 건가? 이거를 집을 갔다고? 오빠한테 뛰어오죠? 이미 늦었죠? 뭐죠 이건? 갈리오 파워플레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갈리오 파워플레이 도발! 도발! 갈리오 파워플레이! 리오 갈리오 파워플레이! 갈리오 파워플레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아픈데? 맞아, 왜 이렇게 아파? 얘 파밍만 해가지고 겁나 아픈가 보다 이거. 밀어버려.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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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우 씨. 아, 초시계 쓸걸 그냥. 아, 퍼펙트. 아, 원래 퍼펙트이 아니었구나. 나이스. 그렇지. 와, 볼베 개단단해. 큰일났다. 와. 아이고 아이고, 여기서 뇌절 애지게 했다. 아, 초시계 그냥 썼어야 되는데 멍청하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잠깐만, 이렇게 되면 나 뭐 가야 되냐? 좋은데. 들켰네.
영원을 향해.
잠깐만. 카이사 잡았고, 카이사 못 잡았어? 아우, 나 이거 쿨이야. 존나 쿨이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진짜 개 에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존나 쿨이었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에바다 진짜.
마무리.
아, 이걸 또 지네. 아, 미치겠다 진짜. 토악질 나온다. 이거 팀은 안 좋다. 당분간 롤 하지 말아야겠다. 두부랑만 놀아줘야지. 와, 이걸 이렇게 해놓고 이리 진다고? 와, 애진다. 토 나온다. 토 나온다 진짜. 하, 진짜 애진다. 이거 실화냐 리븐? 아, 이 시간대 하면 안 될 것 같아. GG야. 쉬었다 전에는 하면 안 돼요. 아, 새벽에는 되게 화목한데 저 정도만 플레이해줘도 진짜 애지게 화목하거든요. 너무 심각하다. 결국 오늘 그거는 실패했네요. 저기 롤 영상은 실패했네요. 다음에 또 방송을 한번 켜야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여기서.